기업분석 초보자용. 우리가 투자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업의 상태를 파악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기업 분석이 필요합니다. 보통 소문, 뉴스, 추천, 차트만 보고 투자했다가 부실주인지 모르고 보유했다가 주가 급락을 맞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최악의 경우 거래 정지, 상장 폐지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내용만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용입니다. 자, 증권사 HTS를 로그인해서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이 회사가 무엇을 생산하는지, 주력 사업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순서입니다. 주요 품목 보겠습니다. 휴대폰, 컴퓨터, 네트워크 시스템, 핵심 칩, 반도체 부품, 디스플레이 패널, 가전제품, 의료기기, 프린터 제조입니다. 그 다음에 주요 주주 현황을 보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공단에서 11.10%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생명보험에서 8.51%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락 펀드 어드바이저에서 5.03% 보유하고 있고요. 삼성물산에서 5.01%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기타입니다. 그리고 개요 및 현황을 보겠습니다. 개요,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 점유율 1위 업체. 첫 번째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동사의 사업 부문은 CE, TV 모니터, 에어컨, 냉장고 등, IM, 휴대폰 통신 시스템, 컴퓨터, DS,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LSI, 그 다음에 하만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예, 나머지도 다 읽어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현황, 매출 감소 및 수익성 하락, 가전 및 휴대폰 부문의 매출 증가와 하만 부문의 견조한 성장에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부문의 부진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되었음. 예, 나머지도 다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정보를 보면 재무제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재무제표 안에는 재무상태표, 그리고 포괄손익계산서, 현금 흐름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의 일부만 보겠습니다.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여기 수익은 매출을 의미합니다. 기업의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는 것이 좋겠죠. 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는 것이니까요. 2018년 243조, 2019년 매출이 230조로 약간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2020년 2분기까지 108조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은 주된 영업활동에서 발생된 이익을 말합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업의 본질이죠. 2018년 58조, 그 다음 2019년 27조, 반토막이 난 거죠. 그 다음 2020년 2분기까지 14조입니다. 다음은 순이익입니다. 순이익, 영업이익으로 이익을 내도 다양한 비용으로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순이익이 꾸준히 유지되면 보유 현금도 늘어나고 이 현금을 기업의 성장을 위해 재투자하거나 현금 배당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업의 안정과 성장을 위해 중요한 부분입니다. 순이익 2018년 44조, 2019년 21조로 거의 반토막이 난 부분이죠. 그리고 올해는 10조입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은 기업의 영업활동에서 발생한 순이익입니다. 회사에 쌓인 현금이죠. 현금 보유가 많을수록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익잉여금 2018년 242조, 2019년 254조, 그리고 올해는 260조입니다. 약간 늘어나는 모습이죠. 그리고 다른 종목을 몇 개 더 보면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현대차 보겠습니다. 주요 품목, 자동차, 승용차, 버스, 트럭, 특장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 자동차 전착 도료 제조, 차량 정비 사업, 항공기, 부속품 도소매, 별정통신, 부가통신, 부동산 임대입니다. 일단 21.43%의 현대모비스 보유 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공단에서 11.53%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정몽구 5.33, 정의선 2.62% 보유하고 있군요. 나머지는 기타 59.09%입니다. 그리고 개요 및 현황 보겠습니다. 개요, 완성차 생산 및 금융, 철도 제작 사업 영위이고요. 일단 나머지는 읽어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현황, 매출 증가, 수익률 상승, 나머지도 읽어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재무정보를 보겠습니다.
포괄 손익 계산서에서 수익, 매출을 보겠습니다. 2018년 96조, 2019년 105조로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올해는 2분기까지 47조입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2018년 2조 4천, 2019년 3조 6천입니다. 1조 2천억 정도 늘어났군요. 그리고 올해 2분기까지 1조 4천이군요. 그 다음에 순이익은 2018년 1조 6천, 그리고 2019년은 3조 1천, 1조 5천 정도가 늘어났군요. 그리고 올해는 2분기까지 9천억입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 보겠습니다. 이익잉여금, 일단 2018년은 66조, 2019년은 68조, 그리고 올해도 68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변경되지는 않았죠. 다음으로 두산중공업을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일단 주요 품목은 기관, 터빈, 선박용 엔진, 주단조품, 제강제품 제조, 종합건설이라고 되어 있군요. 주요 주주 현황, 주식회사 두산 44.86% 보유하고 있고요. 우리 사주조합 5.04, 박정원 0.11, 박진원 0.08, 그리고 기타입니다. 그 다음 개요 및 현황, 개요, 두산엔진의 사업부문 매각, 나머지는 읽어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황, 매출 증가에도 영업이익률 정체되었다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 보겠습니다. 재무제표에서 포괄 손익계산서에서 수익, 매출을 보겠습니다. 2018년 14조 7천, 2019년 15조 6천이군요. 그 다음 올해 2분기까지 7조 4천억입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 2018년 1조고요. 2019년에도 1조, 그리고 올해 2분기까지 61억이군요. 순이익을 보겠습니다. 순이익은 5년 연속 마이너스인데 2018년에 마이너스 4217억이고요. 2019년은 마이너스 1043억, 올해 2분기까지 마이너스 6231억이군요. 마이너스가 커지는군요. 순이익이 지속 마이너스가 나면 회사 보유 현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익잉여금을 보겠습니다. 이익잉여금 2018년 마이너스 1489억이고요. 2019년 마이너스 9742억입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까지 마이너스 1조 7558억이군요. 순이익이 지속 마이너스가 나면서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2017년에서 2018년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한진칼 보겠습니다.
한진칼, 주요 품목 항공 여객 운송, 그리고 주주 현황 보겠습니다. 주주 현황 그레이스 홀딩스 외 19.55%, 대호개발외 19.20%, 델타 에어라인 14.90%, 조원태 6.52, 그리고 기타 39.83%이군요. 그 다음에 개호 및 현황, 개호, 진에어, 칼 호텔 네트워크 등을 주요 자회사로 보유했다는 내용이군요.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좋겠죠. 현황, 매출 감소, 영업이익 적자 전환, 나머지도 읽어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재무정보, 재무정보에서 포괄손익계산서를 보겠습니다. 수익, 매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018년 1조 3천억, 그 다음 2019년 1조 2천억으로 약간 줄어든 모습, 그리고 2020년 2분기까지 2419억이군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2018년 1087억, 그리고 2019년은 마이너스 38억입니다. 마이너스로 전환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까지 마이너스 1064억이군요. 그 다음에 순이익을 보겠습니다. 순이익은 3년 연속 마이너스인데요. 2018년 마이너스 103억이고요. 2019년은 마이너스 2591억, 올해 2분기까지 마이너스 3332억입니다. 마이너스가 점점 커지는군요. 순이익이 지속 마이너스가 나면 회사 보유 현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익잉여금을 보니까 5년 연속 마이너스네요. 2018년 마이너스 3713억, 2019년 5839억, 2020년 마이너스 8929억입니다. 마이너스가 점점 커지고 있네요. 순이익이 지속 마이너스가 나면서 이익잉여금도 계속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까지 다른 회사도 몇 개 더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업 분석 자료를 100% 믿을 수는 없습니다. 기업에 따라 분식회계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는 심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초보자 분들은 기업에 대한 분석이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 코스닥 중소형주를 피하시는 게 좋고, 꾸준히 이익을 내고 현금이 많은 회사에 투자하시는 것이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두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2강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엽 베이비, 나에게 오라. 야.